우리는 끝없는 노래를 만들어내는 민족이기도 합니다. 노는 데 대가입니다. 끝없는 노래. 여러분들이 노동요 그러면 끝없는 노래가 어느 나라나 다 있습니다. 노동요는 뭐죠? 노동을 할 때 끝없이 반복하면서 노동의 피로를 덜고 힘든 것을 잊어버리고자 해서 노동요를 만드는데, 우린 노동요가 아니면서도 끝없이 부르는 노래를 만들어내는 것이 한민족입니다. 그것이 바로 쾌지나 칭칭, 강강술래, 옹헤야 같은 겁니다. 쾌지나 칭칭만 하면 석 달 열흘을 불러도 끝없이 갈 수 있습니다. 선창자가 노래를 하고 뒤에서 쾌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만 하면 두 번씩만 후렴만 넣어주면 선창자가 끝없이 갑니다. 한 달을 불러도 되고 내일 아침까지 부르는 건 너무나 당연하게 부를 수 있는 것이 한국인입니다. 그 노래들도 아주 많습니다. 예. 거기다가 변화의 노래가 제가 아리랑으로 생각을 하는데, 아리랑은 진짜 세계에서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노래입니다. 그 뭐냐면 노래 하나가 나와서 편곡을 해가지고 열 개, 스무 개 정도는 나올 수 있지만 하나의 노래를, 하나의 노래를 전 국민이 똑같이 애국가처럼 부르면서 백 가지가, 학자마다 많은 차이가 있지만 백육십오 가지가 넘는 아리랑을 만든 나라가 한국입니다. 노래 하나를 가지고 그 많은 노래를 나이별로, 계층별로, 지역별로, 사회별로, 공동체별로 다른 음악을 끝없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집이 된 것만 해도 만 개가 넘습니다. 어떤 학자는 만 팔천 개까지 모았다는 학자도 있습니다. 세상에 이런 노래가 이렇게 변화를 끝없이 하나의 노래를 가지고 만들어낸 나라 있을까요? 유례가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집요한 도전성과 모험심이 여기에도 작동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험심은 여러 군데서도 보이는데 노래에서도 그렇습니다. 노래는 일반적으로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원음으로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제 목소리 그대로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또 하나는 미성으로 부르는 노래가 아주 일반화되어 있는 겁니다. 높게 올려 부르고 맑게 부르는 겁니다. 그게 미성입니다. 지금 모든 음악이 두 개의 음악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유래를 찾아보기 어려운 탁성이라는 걸 만들어냅니다. 그게 뭐죠? 어, 판소리에서 탁성을 만들어내죠. 일부러 거칠게 소리를, 아니 소리를 일부러 거칠게 만들어내는 게 어디 있어요? 악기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거칠게 만들어내는 아쟁 같은 것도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런 원리입니다. 우리는 남들과 같은 것에서 조금 다른 거 하나를 만들어내는 것을 아주 즐겨하고 못 만들어내면 아주 안타까워하는 것이 한국 사람들입니다.